덜하, 요즘 기분이 좀 그래. 지난번 차튜브를 벗어나기 위해 만들었던 야심작이 조회수 폭망. 이번 탈출 시도도 실패했고 알고리즘도 살짝 끊겼어. 하지만 내 시도는 계속될 거야. 어쨌든 그렇게 차 얘기로 이 작은 채널이 조금씩 커가면서 내 영상이 사람들에게 영향을 준다는 걸 요즘 느끼고 있어. 저 영상을 보고 GLE와 비교를 하다가 X6를 계약했다는 사람이 있고, 이 뭔가 책임감, 부담감도 생기네. 그런데 그 중에 제일 대박이 이 502의 차주야. 원래는 차에 관심도 없고 차에 돈을 쓰는 성격이 아니라고. 오래된 차를 바꿀 때가 됐을 때 우연히 내 채널을 보고 X5에 관심이 갔다고 해. 내가 어느 영상에선가 30D를 추천한 걸 보고 30D를 계약했었다는 거야. 그러고 있는데 다음 어느 영상에서 내가 지금 X5를 산다면 502를 출고하겠다 했지. 그걸 보고 502로 계약을 바꿨대. 내가 타보지도 않고 추천했던 502 차가 나오는 대로 협찬하겠다고 메일이 온 거야. 그러지 마셔라. 나 저거 타보지도 않았다. 막연히 XM의 살짝 다운그레이드 버전일 거라 생각한 거고, 무엇보다 M50i를 타면서 기름값 운운하는 세상 찌질한 내 성격인 거다. 돈 있으면 그냥 내연기관 타라. 그랬더니 뭐 괜찮대. 허허, 이 허접한 내 리뷰를 보고 저렇게까지 한다고? 여기 그냥 예능 채널인데 그것만도 부담스러웠는데 한술 더 떠서 차 나오는 날 나보고 전시장에 와서 차를 가져가래. 어? 본인은 인수 사인만 할 테니 먼저 차를 가져가서 조지고 달래. 이게 맞아? 난 그건 좀 부담스러워서 비닐이랑 스티커들 내가 떼는 조건이면 가겠다고 했고 가져온 거야. 아, 이게 뭐라고. 쓰레기들만 잔뜩 갖고 왔네. 아, 그리고 BMW 코리아 혹시 내 채널 보고 있어? 내 덕에 지금 몇 대를 더 팔았어. 안 고마워? 어? 아니 내가 뭐 차를 달래? 그저 이렇게까지 하는데 주유권이라도 좀 보내줘라. 이런 글들 안 보이니? 이게 뭐 하는 거냐 내 돈 써가면서.
어이가 없네. 누가 그랬어?
이 채널이 처음이라면 차 리뷰라더니 이게 뭐야 싶을 수 있는데 여긴 이런 곳입니다. 이런 사람이 구독자들이 시켜서 강제로 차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조금 수동적인 건 어쩔 수 없어. 차를 협찬해주는 어느 구독자가 그랬어. 내가 적극적이지 않더래. 내가 기다린다는 그 차를 기꺼이 내준다는데 답도 늦고 톡도 몇 시간 뒤에 보고 시큰둥 하더라는 거지. 너무 수동적이라고.
하기 싫으면 하지 마.
아, 그런 건 아니고 고맙지. 고마워. 이 채널 때문에 만든 세컨 폰이라 자주 확인을 못해서 그래. 쏘리. 그렇게 메일로 누가 뭐 보내준다면 뭐 그래요. 차를 며칠씩 보내주면 돌려보낼 땐 탁송비는 당연히 내가 거기에 세차해서 고급유 꽉 채워 보내주는 정도 하고 있어. 그럼에도 보내주는 거 진심으로 고맙고 안 보내주면 더 고맙고 자, 그래서 가난한 호구형을 위해 앞으로 오는 모든 차들의 이 카마루에서 매트를 협찬해 주기로 했어. 광고 타이밍 넣으려고 빌드업 오졌다. 지난 X6 영상에 올라간 매트는 M 스티치를 넣을 수 있는 듀라 앰비언트 디자인 플래그라는 매트고, 지금 내 차에 깔린 매트는 듀라 앰비언트 클래식이라는 매트야. 걔는 삼선이 포인트였다면 이번 매트는 테두리 색상이 포인트야. 지금 벌써 3주째 쓰고 있는데 아주 만족해. 먼지를 가둬두는 포집력이야 말할 것도 없고 꺼내서 털면 끝이야. 고압수도 아직 쏠 일이 없었어. 그리고 또 하나, 이것까지 가려줘. 난 이런 게 없이 썼었기에 이미 배렸거든. 그래서 이렇게 가리고 다니는 효과가 있어. 지난편 사은품으로 나갔던 방향제가 진작 소진이 됐고 추가로 40개 더 준비해 주셨어. 마감이 되면 내가 X6 편과 함께 댓글에 공지를 할 테니 마감 공지 없을 때 주문 인증해주면 다 받을 수 있을 거야. 바꿀 때가 됐다, 선물할 곳이 있다 싶다면 이번에 고급 방향제와 함께 받아보길. 이번에 구매 인증은 카마루로 직접 보내줘. 뭐 나에게 개인정보를 주는 것도 찝찝할 수 있고 나도 괜히 일이 많아진다. 항상 형을 걱정해주는 1번 시어머니. 전에 말한 대로 업체와 구독자들 모두에게 유용할 만한 PPL들은 받을 거고 아직 따로 금전적인 대가를 받진 않아. 어떤 업체건 이 작은 채널이 도움이 될 것 같다면 메일 주시고 대신 영상 컨펌은 받지 않아요. 어떤 식으로 병맛스럽게 보여지던 보여졌다 정도로 만족해주길. 프리미엄 매트 브랜드 카마루, 제 작은 채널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고. 아, 근데 나는 발이 커서 뒤꿈치가 항상 저 footplate 밖에 있는데 조금 아래쪽으로 장착해서 하나 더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
미친 새끼 팔자 고쳐서 그러네 진짜.
자, 말한 대로 전시장에서 바로 떠온 새 차야. 새 차를 줬을 땐 각오한 게 있겠지. 이젠 후회해도 어쩔 수 없어. 외관을 보자. 내 눈엔 LCI 버전들이 더 이뻐. 전면, 후면, 실내까지도. 이건 실오너가 아니더라도 미세하게 뭔가 날카로워졌다는 게 느껴질 거야. 이 말 많은 송풍구 손잡이. 이거 어느 쇼츠에서 봤는데 이걸 양손 엄지 검지로 잡고 이걸 이상하게 문지르던, 아니 내가 아니라 봤다고. 그리고 502는 더 M50i스러워졌어. 이 커진 그릴과 이 휠 타이어. 452는 21인치의 런플랫 타이어였지만 이번 502는 M50i와 같은 22인치 휠에 스포츠 타이어가 들어가 있어. 이건 단순히 얘한테만 멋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야. 저런 출력으로 제로백 4초대로 들어오면 그 성능을 받쳐주기 위한 세팅으로 이렇게 맞춰주는 건데 그게 이런 뽀대까지 주지.
더 내 스타일이 됐어. 이 차를 추천한 건 그저 내 취향이었어. 고출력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원하는 내 성향. 말한 대로 그건 XM이 줬던 만족감에서 비롯된 건데 막상 이 녀석이 그걸 만족시켜 줄 수 있을까? 지난 452의 LCI 버전인데 내 외부 디자인만 살짝 바꾼 게 아니라 성능을 업그레이드해서 502로 나왔어. 풀하라고 하기엔 조금 부족한 듯도 했던 배터리 성능이 25%가 증가했고 충전 시간도 줄었어. 겨울이 끝난 지금부터는 실주행이 80km 이상 무조건 가능할 거라고 봐. 웬만한 거리 출퇴근 전기만으로 가능하다는 거고, 가끔 달리고 싶다 싶을 때 조금 강한 악셀링으로 엔진을 깨우면 그만이야. 그러면서 가격이 올랐지만 작년에 어느 제조사를 막론하고 다 올랐어. 어디는 내 외부만 살짝 바꾸고 나와서 더 올렸는데 얘는 거기에 배터리 용량도 늘었고 50마력 가까이 올랐고 제로백은 0.8초나 빨라졌지. 이거 칭찬할 만한 거야. 내가 지금 X5를 다시 산다면 이 차를 사겠다 얘기한 게 이 때문이야. 그런데다 얘는 할인도 많아. 두 번 칭찬해. 이 차는 XM과 마찬가지로 세 가지 주행 모드가 있어. 전기로만 달리겠다, 휘발유로만 달리겠다, 차가 알아서 해주세요의 하이브리드 모드. 시동을 걸면 기본이 전기 모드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이건 아마 바꿔놓을 수 있겠지. 주행 느낌은 그냥 생각했던 그대로야. 이거 진짜 내가 지금 X5를 다시 구매한다면 무조건 얘야. 예상했던 X5의 움직임 그대로 갖고 있고 40i에서 조금 부족한데 했던 출력까지 메워줬어. 40i와 50i 중간급 출력에 원하면 전기 모드로만 다닐 수도 있는. 그런데 굳이 일렉트릭 모드로 묶어두지 마. 더한 출력이 필요할 땐 그거에 맞게 엔진을 깨워서 쓰게 놔둬. 그 기름마저 아까워서 그럴 필요 없어. 엔진도 적당히 써줘야만 하는 거고. 내가 승차감 빼고 모든 걸 만족했던 XM의 downsizing, downgrade 버전, 거기에 1% 부족했던 내가 원하던 에어서스를 달고 나왔다 생각할 수 있지. 물론 출력적으로는 조금 떨어지지만 얘 정도면 나는 됐어. 아, 그리고 BM을 운전할 때 한 가지 팁이라면 보통 스포츠 모드를 놓을 때 주행 모드만 스포츠로 변경하고 기어는 건드리지 않는 사람들이 더 많을 거야. 매뉴얼 모드는 변속 타이밍 잡기도 힘들고 paddle shift를 치는 게 익숙치 않아서 그거 신경 쓰다가 오히려 위험할 수 있기에 추천은 안 해. 그런데 M 모드로 안 가도 S 모드라고 있어. 기어봉을 왼쪽으로 한번 치면 돼. 신형들은 아래로 한 번 더 당기면 되고 이것만 놔도 또 달라. 변속 타이밍을 4500rpm 정도로 늦춰줘서 훨씬 파워풀한 주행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야. 스포츠 모드를 놓을 거면 얘 정도까지는 같이 해봐. 그것만도 신세계다. 승차감은 X5들은 X5M을 제외한 모든 시리즈가 에어서스인데 그중 제일 단단해. 얘가 M50i보다 단단하게 조율될 이유는 없는 듯하고, 그런데 확실히 더 단단한 거 보면 이건 배터리 때문인 듯해.
밑으로 쏠려있는 저 쇳덩어리 때문에. 얘가 X5들 중에 제일 무거워. XM 차주가 452도 소유하고 있는데 XM하고 452하고 승차감 차이가 별로 없다고 했었거든. 아마 이런 정도 승차감이라 그랬던 것 같아.
거봐요, 내 말이 맞죠?
그래도 그 정도는 아닙니다. 이게 여러 차를 타다 보니 그 차이가 조금씩 있다는 거지. 첫 BM의 SUV라면 어떤 차를 타던 불만 없을 거야. 이 차의 승차감도 충분히 좋아. XM에 비해 출력과 승차감 말고 또 하나의 차이라면 내가 제일 민감한 주행 중 감속 이후 재가속 시에 멍때림이 좀 있어. 전기가 도와줘도 저건 좀 자주 있었어. 저 정도 출력까지는 조금 티가 나는 것 같아. 저건 오리지널 M으로 갔을 때 거의 못 느꼈던 것 같고, 물론 타사들보다는 없어요. ZF와의 조율은 전 제조사 통틀어 최고가 아니겠는가. BM과의 조율은 단순히 변속감만 좋은 게 아니다. 아, 그런데 중요한 게 있지. 이 차를 받으러 갔을 때 차주가 어드바이저한테 차량 설명을 듣고 있었고, 마침 내가 궁금했던 게 있어서 설명이 끝나고 물어봤어. 바로 이 주행 중 엔진이 켜지는 냉간 시동에 대해서. 주차되어 있던 차 시동 걸자마자 20, 30초 RPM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 맞죠?
네.
근데 혹시 그때 안 기다리고 운전해도 되나요?
좋지 않습니다. 기다렸다가 RPM 떨어지면 하세요.
네, 그렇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전기로 다니다가 악셀에 압력을 가하면 엔진이 깨어나는데, 그럼 그게 냉간 시동이 아닙니까?
아, 맞습니다.
그럼 그 냉간 시동 직후에 바로 엔진을 쓰는데 그건 괜찮습니까?
아, 뭐, 네.
그게 괜찮으면 주차장에서 시동 걸자마자도 안 기다리고 그냥 밟아도 된다는 거 아닌가요?
아, 뭐 너무 급가속만 안 하시면 괜찮.
아깐 안 된다고. 명확하지 않은 답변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고 나왔어. 그분도 머쓱하게 웃으시더라고. 지난 XM 2부에서 저 차를 내가 타고 다닐 당시 엔진에 실화가 있었다고 했잖아. 이 차가 아직도 완전히 수리가 안 돼서 센터를 지금도 들어가신다고. 그 원인이 꼭 냉간 시동 때문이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지만 영향이 아예 없지 않지 않을 수 없지 않지 않을까?
뭐라는 거야, 이 병신이.
이 부분은 아직도 풀리지 않았고, 내 생각으로는 분명히 냉간 시동인 건 맞고 그 상태로 밟게 되기에 엔진에 계속 무리가 있지 않을까 싶어. 그 외의 모든 게 지난 에어서스의 X5, X6와 똑같아. 전기 모드로 달리다가 엔진이 깨어났을 때의 이질감도 전혀 없어. 그리고 확실히 느껴지는 건 저 제로백 0.8초의 단축이 지난 X6 40i의 그 살짝 아쉬웠던 가속력을 채워줘. 아니, 조금 많이 채워줘. 내 성향에는 이 정도까지 와줘야 난 완전 만족이 돼. 이럴 거다 싶었던 모든 게 100% 맞았고, 다시 X5를 산다면 이 차를 출고할 거란 생각엔 역시 변함없어. 뭐 하지만 지바디 X5를 다시 살 일은 없어. 저 주행 중 냉간 시동도 찝찝하기도 하고. 자, 첫 전기도 내가 먼저 물려줬어. 고맙긴 뭘. 영상 길이에 비해 이 차 얘기는 별로 없지만 그만큼 얘는 딱히 할 말이 없어. X5야. 그리고 영상이 너무 차 얘기만 해도 이런 댓글들 달던데.
아, 나답지 않게 너무 진지했단 거지? 내가 혹시 또 차튜브인 척하면 한 번씩 일깨워줘. 정신 차리게. X5 502, 40i와 50i의 중간급 성능과 가격, 거기에 값싼 전기 모드까지 얹어졌어. 너무 만족스럽고 추천하길 잘했다 싶고, 수입 플러그 하이브리드 여러 차종 있지만 얼마든지 비교해봐도 성능으로는 못 갈 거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그럼 이만. 왔다. 드디어. 많이들 기다렸지? GT43의 라이벌. 이 차주 친구가 그 돈으로 GT43 안 사고 왜 저걸 샀냐고 그랬구나. 스트레스가 많았구나. 다음 편은 그 친구에게 바친다.